다음 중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, 자, 부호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근호 안에 수에 집중을 해봅시다. 자, 5의 제곱이죠. 그래서 제곱 루트 사라지면 얘 뭐예요? 5죠. 그런데 앞에 부호가 뭐 있어요? 음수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2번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자, 마이너스 5의 제곱이죠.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제곱 루트 없앤 다음에 마이너스 5가 퐁 하고 튀어나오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되죠? 먼저 제곱 계산해 줍니다. 그럼 얘가 25가 되겠죠? 그래서 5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제곱 루트 없애면 5, 그 다음에 앞에 부호 마이너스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3번은 여러분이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요. 일단 부호는 두고 생각을 해봅시다. 얘 생각하지 말고 여기만 읽어봐요. 5의 양의 제곱근이죠. 그러면 5의 제곱근이니까 얘 제곱하면 뭐 되겠어요? 5 되겠죠. 근데 앞에 부호가 뭐라고요? 마이너스. 자, 그럼 얘는 뭔데요? 5의 음의 제곱근이잖아요. 그럼 5의 제곱근이니까 음의 제곱근이긴 하지만 제곱하면 뭐가 될 거예요? 5가 되겠죠. 자, 그럼 얘는요? 5의 음의 제곱근이에요. 5의 제곱근이니까 제곱하면 뭐 되겠어요? 5가 되겠죠. 그런데 앞에 부호가 뭐예요? 마이너스죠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넷과 다른 하나는 4번인 걸 알 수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이 문제 굉장히 헷갈리잖아요. 자, 그럴 때 우리는 뭘 보냐? 자, 여기에 근호 앞이 부호예요. 자, 그럼 얘는 뭐예요? 음수죠. 근호 앞에 얘 뭐예요? 음수죠. 그 다음에 얘는 통째로 제곱을 했기 때문에 얘가 지금 근호 앞에 뭐예요? 음수죠. 얘는요? 근호 앞에 음수죠. 근데 얘는요? 양수죠. 그래서 아, 다 음수인데 얘 혼자 양수구나. 이렇게 음수 양수로 구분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, 자, 1번 봅시다. 0.3의 양의 제곱근을 제곱하면 0.3 맞습니다. 25의 음의 제곱근을 제곱했어요. 음의 제곱근이긴 하지만 25의 제곱근이죠. 25의 제곱근을 제곱하면 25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얘는요. 루트 안이 어떤 수의 제곱으로 돼 있어요. 그러면 제곱 루트 없애고 8 그대로 써줄 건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였어요. 마이너스 8 맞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있을 때 제곱을 먼저 해서 이 마이너스 10의 제곱을 먼저 계산을 해줘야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10을 제곱하면 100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얘는 10의 제곱이죠. 그래서 이때 제곱 루트 없애고 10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10이 아니라 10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.
자, 얘는 어떻게 되나요? 그렇죠. 9분의 1의 양의 제곱근을 제곱했으니까 9분의 1이죠. 근데 앞에 부호가 뭐예요? 마이너스. 그래서 마이너스 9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옳지 않은 거 4번입니다. 다음 수 중 가장 작은 수를 구하시오. 루트 4분의 1은 루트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표현될 수 있죠. 2분의 1의 제곱은 그쵸, 4분의 1이죠. 그 다음에 먼저 루트 안을 먼저 제곱해줘야 되죠. 그럼 4분의 1입니다. 그러면 루트 2분의 1의 제곱이고 결국 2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자, 이때는 제곱 루트 없애고 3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그 다음 얘는 보니까 9분의 1의 음의 제곱근을 제곱하면 9분의 1이 되겠죠. 자, 다음 중에서 2분의 1, 4분의 1, 2분의 1, 3분의 1, 9분의 1 가장 작은 수 뭐예요? 9분의 1이죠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루트 9분의 1의 제곱입니다.